따배님.
네네네.
네, 일반 한 판 해야 돼요, 일반.
알바 아빠 오케이. 갑시다.
왠지 알아요?
아니요, 몰라요.
저 정글 유미 해야 되거든요. 예. 원하는 챔피언 라인 시키기를 받았습니다. 이게 맞아? 정글 유미? 아.
못하면 리포트 아시죠, 여러분?
너랑 유미랑 우리 함께 잘해보자고.
아시죠?
에?
아, 아시죠? 아.
아니요, 모르겠는데요.
신고 신 이제
여러분, 핵 hard leash 부탁드릴게요. 핵 hard leash로 부탁드릴게요. Hard leash 좀. 아, 예, 감사합니다.
유미가 hard leash 해도 힘들지 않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제 제가 이제 딱 한 세 대만 때리면 죽을 피로 이제 만들어주는 거죠, 이제. 좋아. 내가 과연 이 블루를 혼자 먹을 수 있을까? <laughs>
와, 볼베 너무 세다.
와, 블루 너무 세다.
<laughs> 아, 블루요?
<laughs> 예.
<laughs> 제가 아는 블루 맞나요?
야. 예, 예, 그럴걸요? 예. 블루 너무 세네요.
오케이.
네, 따배님 갱가요? <laughs> 그 같이 들어가야 돼요.
어, 이거 더블 킬 될 것 같은데?
따배님 갱. 아니, 아니야. 준비. Go go.
안 타도 돼요?
예, 먼저 go, 먼저 go, 먼저 go. 내가 뒤에서 탈게, 뒤에서 탈게.
저 근데 벽궁이 없어요.
가자.
큐더블유 찍어가지고.
아.
이 친구 삼 렙이에요, 그리고.
아이. 좀 그렇네.
까비. 좀 그렇네.
어, 삼 렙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따배님 가자. 가자. 가자.
전멸.
가자.
그렇지.
선취점 유미 좋아요.
유미 캐리.
유미 탑캐리.
유미 하드 캐리.
니달리 올라와요. 니달리. 아이템을 뭐부터 사야 되냐. 루덴? 만년서리? 루덴? 로켓 마법공학 보, 유미 보여줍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오, 살았어? 그걸 살아? 갱 간다, 갱 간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얘들아, 가자! 가자! 야, 홍 안 해줘? 얌마! 얌마! 아, 이거 홍, 아, 이거 봇. 아, 홍 좀 그렇다? top 간다, top 간다, top 간다, top 간다. 왜 칠 렙이죠, 쟤?
몰라요. 저 육 렙도 못 됐는데.
어, 마음 아프네.
야, 야스오 그거 맞아? 여기서 레벨업 좀 해야 되겠다. 야, 그거 맞냐? 나 유미라고 무시하는 거냐? 잡았다!
그러네. 오, 나이스.
아, 잡았다. 이름 이득. 이득, 이득. 자, 따배님 갑니다. 걘가요?
오케이, 오케이. 저 육 렙이거든요.
저도 육 렙, 저도 육 렙.
괜찮아요. 궁 이- 있어가지고.
가요.
지금 하나, 둘, 셋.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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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가자! 가자!
제발, 제발, 제발.
가자!
스턴 한 번만.
가자!
나이스.
가자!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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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W
나 치료 있음, 치료 있음, 치료 있음. 따배님 그거 맞아?
꽝 벽궁. 아, 빼야겠다.
아, 저게 맞나?
아, 진짜 아깝다. 이거 제가 지금 못 가게 해드릴게요.
따배님, 아, 따배님 탈게요.
그쪽에서 좀 어떻게 해봐요. 제가 지금 못 가게 해드릴게요.
가, 앞으로, 앞으로. 어, 그게 왜 죽어?
아이고.
탔는데 이거 죽어?
탔는데 타기 전에 타겟팅 돼가지고
아, 타도 포탑, 아, 들어와요?
따라 들어가요.
아, 몰랐네. 어?
아, 잡고 죽어야겠다.
어, 일단 잡았네. 아, 잡았네.
지금 다 힘드네.
우리 팀 왜 그래?
이게 맞나.
우리 팀 왜 그래? 왜, 왜, 나 왜? 나 잘하고 있어. 나름 정글 유미로 이 정도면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
제가 카이사 잡을 수 있을까요?
<laughs> 어... 맞아. 어, 그러면 바- 포탑 맞으면 잡을 수 있지. 어? 어? 일단 개는 중. 일단 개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 풀. 가자.
야, 좋았어. 이거지.
제라스까지.
이거지. 좋아요. 더블 킬.
그렇지.
포탑골드까지 먹자. 포탑골드. 빨리 때려, 빨리 때려. 달아, 달아, 아주 달아. 둥근 달아.
달아 달아.
아, 좋아요. 너무 달아. 용 가능? 여러분, 용, 용 먹자. 야, 정글이 다 해주네. 정글 차이.
우리 용 못 먹지 않음?
너무 구린데.
아니야, 나 강타 있어. 나 강타 있어. 나 강타 있어. 저 강타 있어요. 얘네부터 잡을까? 얘네부터 잡을.
어, 볼베 미드 같다. 어, 저 top 열심히 밀게요, 대신에.
오케이. 가자! 좋아, 아칼리.
애들 다 내려갈 거거든요?
좋았어.
빠져야 될걸요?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왜냐면 다 내려갔어.
가자, 제라스 도망가. 제라스 도망가. 제라스 도망가. 좋아.
갈 수 있나? 내려가.
나이스.
아, 좋아. 유미 아주 좋아. 얘들아, 용 먹자. 용으로 다들 모여요. 용 집합. 집합!
와드 하나만 박아주세요.
용 아무도 안 와요? 그거 맞아?
어, 왔어요.
잡을 수 있을까? 너 따비는 그쪽 아닌데?
아, 궁 있었어? 야, 진작 좀 쓰지, 궁을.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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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손님?
미리 손절을 할까?
저, 힐 한 번만. 저 버리지 말아주세요.
버려, 버려, 버려.
<laughs> 아니,
아, 진짜 버렸어야 되는데. 아, 진짜 버렸어야 되는데.
아니, 아니, 저기요?
에이, 에이, 진짜 버렸어야 되는데. 진짜 버렸어야 되는데!
죽을 땐 같이 죽는 우리 훈훈한 고래손님.
에이. 어, 진짜 버렸어야 되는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따배님. 가자.
어디, 어디, 어딜 가?
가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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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mid, mid 가야지. 가자. 우리 다섯 명이다. 다섯 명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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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돼, 저 죽어요.
가자.
나 죽어. 볼베를 잡을 사람이 없네.
원딜이 없어. 원딜이 없어. 옆에 이래. 그게, 그게 아니야. 그거 아니야. 도망가, 도망가. 넌 도망가. 도망가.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맞냐?
보여주나?
어, 보여. 나 근데 히, 없어, 없어.
아칼리 보여주나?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희원님 보여주나?
마나 부족해. 마나 부족해. 마나 부족해. 마나 부족해.
제자 보여주나?
이야.
아니, 피가 안 달아요, 볼베가.
아. 제라스. 아, 안 돼. 아, 집사 잘못 뒀어. 집사 잘못 뒀어. 내가 야스오한테 붙으면 되겠다. 야스오 붙는다. 기다려. 야스오 간다. 야스오 붙는다.
어?
우리 밑에, 밑에만, 밑에, 밑에 막아야 되는데, 우리.
무기강 안 해줬나?
밑에, 밑에 막아야 돼. 이게 한 명만 있어. 이게 오른님 혼자 있으라 그러고, 야스오 밑에 가자. 야스오 밑에.
이게 맞나? 저기 저기 싸운다, 저기 싸운다. <laughs> 어디서 키보드 탕탕 소리 난다.
안돼.
어디서 키보드 탕탕이 소리 난다. 옮겨타, 옮겨타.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지지.
이제는 롤토인가요?
베베.